이건 어때요?
여기 일로 올라와서 봐. 심심하니까.
동성아 일로 와.
나 화장실 갔다 갈게.
네. 16분 했구나. 15분 했어.
아이폰이야?
응.
제가
저 뭐하냐?
어우.
아, 잘못했다. 필요 왔어. 아이고, 이거! 할만했는데, 그지?
안 뛰긴 했어.
<laughs> 심재경.
근데 이 정도는 재미가 없긴 해.
어머,
아니 누나 몇 살이야?
90.
그거?
응. 90이 몇 살이야? 26.
야, 비슷하다. 주변에 형 누나들 다 2살 차이. 용성이네 형도 90 아니야?
아닐걸? 좀 더 많을걸? 89인가? 맹수형? 맹수. 건영이네 누나도 90.
어, 그래? 너 누나 알아?
몰라. 같은 학교. 아닌가? 박나리. 였던 것 같아, 이거.
아, 전혀 누나는 날이 별명 존나 잘생겼어.
응.
어, 아니지. Y.F. 어, 그래? 오, 나이스 요.
알 일부 넣었어. 아이고. 아, 진짜 최악입니다.
진짜 최악이다.
개 못합니다.
아니, 건용이 자리 뺏고 진짜 저러고 있어.
개 못하게 생겼습니다. 건영이 어디 갔어? 자, 규영. 슛! 골.
뭐 어떻게 들었어?
상대도 재미없지 않아.
그렇지, 이 정도 타이밍. 오, 나이스 패스인데?
오, good 패스.
이거 무슨 패스야? 와, 씨.
대가 돼지를 가는 패스였습니다.
어, 어.
성준이의 그 키를 의식한 슛입니다.
근데 여기서 보면은 진짜 넘어진 것 같긴 하다. 헐리우드였겠지?
약간, 아니야. 일부러 유도하는 느낌이야. 저번에 한번 하지 않았어?
그러니까 헐리우드.
유도했어, 유도했어. 강규형 프리킥.
오우.
클로즈업 될 거 알고 있었어.
야, 확실히 너가 잘 찍는다, 그냥.
안 찍으려고.
맞아, 못하겠던데, 근데.
또 드리블이겠죠? 한 번에 딱 나가야 되는데, 까비. 멋있었을 텐데. 정제 뿌리기. <laughs> 현재형 안 뛰죠.
와, 씨. 뭐, 될 뻔? 나이스.
나이스 움직임. 바로 줘도 돼, 바로 줘도 돼.
나이스.
오케이. 뭐 하는 거죠? 뒤에 있어요? Oh my god.
Oh my god.
어.
오우. 어?
Oh my god.
오우.
어이구. 괜찮아, 괜찮아. 얼굴 맞은 거 괜찮아.
여기 맞아. 야, 너도 여기 맞았어.
아니, 저기 앉아, 거기 앉아, 앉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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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, 여기 앉아.
거기 시야 방해석인데?
그래? 그럼 바꿀게.
시야 방해될걸, 여기 앞에.
여기 해석이야.
똑같은 거 아니야? 아니.
아, 여기는 안 찍히지.
아니, 그게 아니고.
어, 러시아. 나중에 키 커서 상관없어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난 보이는데? 에이, 이게 안 보이면 난쟁이지.
<laughs> 여기 안 보여서 유명한 유명한. <laughs> 재경이 한번 줘라. 일단 계속 해보자.
줘봐야지. 그래도 다 알아서 그런 거야.
아, 아, 시작했다, 시작했죠.
그리고 끝까지 드리블 갑니다. 끝까지 드리블, 끝까지 드리블.
아, 제 골대 끝까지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아, 드리블.
패스 절장하죠.
터치라인까지 가, 터치라인까지 가고.
갔어요.
오, 좋았어. 그냥 좋았어.
터치라인까지, 아.
아, 예, 저기
아이고, 아이고.
데자뷰인가요?
슛! 와, 저 최악입니다. 최악입니다.
야, 나보다 더 맥락이지, 제가.
100배.
그지? <laughs>
너는 그래도 몇 번 접어. 그래도 줄 그런 느낌을 주잖아.
얘는 그냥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 그냥 가자. <laughs> 그냥 그런 느낌밖에 없어.
근데 결국 간다.
그리고 무조건 가.
어, 맞아, 맞아. 신기해.
그리고 슛은 개똥. 지금 2홈런.
야, 저것도 진짜 대단한 거야. 왜냐면 한두 번 하면 그만해야 되거든.
그치, 사실 한두 번 통하는 건데.
어.
근데 계속 통하긴 해, 뭔가 신기하게.
그리고 같은 팀에 더 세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. 그만하라고. 아, 빨리긴 하지. 타이밍도 잘 보고.
좋아.
그때는 막, 뭐 하려고 하긴 하네.
아, 좀 나왔는데 뭘 하려고 하고.
막 엄청 의욕 없는 건 아니야.
형원이 형 언제 나왔어?
어, 알리 또 생겼어. 아, 영원히 형.
뭐.
<laughs> 왜 이렇게 알리 똑같이 생겼어?
야, 뛰는 게 비슷해. 뛰는 게 비슷해.
어, 아니, 아니, 아, 뭔가 그 형태가 되게 비슷해.
어, 형태가 뛰는 형태가 비슷해.
응.
나도 보다 보면 알리다 용환 형이야.
이게 있다, 알리.
응.
어. 봐봐, 비슷해, 비슷해.
어, 비슷해, 비슷해. 어, 비슷해. 뛰는 게 비슷해. 아, 재민이 조금 더 연습해야겠다. 헤드업이 느리네.
재민이가 그 센스가 많이 죽은 것 같아.
아, 많이 죽었어. 아, 그리고 약간
패스 타이밍이 너무, 너무 구려졌어.
아, 약간 옛날에는 기복이 없었는데 요즘은 잘하는 날은 잘하는데 못하는 날은 못해. 어렸을 때는 그냥 놀자 이랬는데.
잘하는 날 많이 없지 않아 그리고?
그래서 우리 잘하는 날이 많이 줄었어 평균적으로. 근데 또 어떤 날은 왜 이렇게 잘하지? 이럴 때도 있어.
그런 적이 있어.
그, 오, 그 성내에서 한번 차는데 상대가 잘 찼어.
최근에 언제?
선출도 있고. 근데 알리가 제일 잘 차더라고 그날은.
어.
공도 아예 못 뺐고. 아니 안지민이 그냥 아예. 뭐 근데 그런 날이 어쩌다 한번 주사위도 던지나 보니까 내 개인 생각이 좀 줄여야 돼. 일주일에 너무 많이 해 안지민이. 세 번, 네 번 이렇게 하잖아.
근데 그만큼 해도 돼. 쟤는 안 뛰거든.
그러니까 이제 내가 내 생각에는 좀 그거보다 좀 몸 관리를 해서 한두 경기에 좀 집중하는 게.
오. 오.
오, 야, 나이스 우여. 병영이 존나 멋있게 넣어 항상.
야 근데 감각이 있는 거야.
병은
저게 쉽지가 않은데 저게.
어. 그러니까 저 쉽지 않은 거야. 약간 공격수 스타일이야.
음. 그러니까 공격이네.
슈팅도 그냥 타고난 애들이 있어.
이것서는
연습할 때 잘해 연습할 때.
어, 연습.
이것서는 출시한 나중이지.
근데 골대 안으로 안 갈 땐 한없이 안 가더라고.
아, 내가 옛날에 이게 평화 이렇게 하면 슈팅이 왜 이렇게 약하지 이런 생각했거든?
응.
내가 근데 한번 뛰어봤거든, 터 위쪽을.
응.
그러니까 때릴 때쯤에 힘이 다 빠지더라.
그러니까 이게 센터링이랑 슈팅할 때쯤 힘 다 빠지거든.
그러더라고. 다 빠져, 맞아.
어.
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공을 세게 못 차는 거야.
그래서
어.
그게 아니
체력인 건가?
어, 그래서 무조건 체력이야 그거.
근데 그게 체력이어도 체력이 좋아도 그거 쉽지 않을 것 같아.
어, 쉽지 않아 진짜.
힘이 쫙 빠져 마지막에. 왜냐면 전력 질주했잖아.
어?
어, 아.
아 골키퍼 진짜 답답하다 진짜.
<laughs>
아
저건 진짜 리얼 키 때문에 먹힌 거다 이거. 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
아니 쳐내던가.
아, 쳐내려고 했는데.
장갑도 안 차고 저거 손이 어떻게. 이번에 뭐 그 하는 거야. 모태솔로지만 그거 뭐라고?
아, 나 그거 존나 재밌어.
모태솔로지만 연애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은가?
승준이 나가라 그래. <laughs> 승준이 모태솔로냐.
어, 맞아, 맞아. 그거 진짜.
나 그거 1화 봤어.
승준이 나가라 그래.
형제 못 나가지. 나이가 더 많아 그리고.
아, 그래?
<laughs> 거기 다 26, 7이야.
벌써
아니,
야 서른
아 진짜?
31도 있어.
야 30 넘어서 모태도
의사하고.
아 의대생?
많아.
아니, 의대생 말고.
의사 또 있어?
그거 내가 말 안 할게.
아 그래.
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
매기남이야?
어, 맥이남이야.
아 나 1화만 봐가지고.
얼마나 불공평하 이런 거 보면 얼마나 불공평하냐. 평화는 중학교 때부터 여자 만났는데
야 근데 승진이는 지금 직업도 없는데 저기 나가는 거야. 승진이 직업이 없는데.
아, 그러네. 직업이 없네.
기자가 또 편 듯이
아니, 근데 걔네도 대학생인 애들도 있어.
그래. 아이 뭐 못해.
대학생도 아니고 백수라고 하면 <laughs> 취업 준비생으로 나가긴 좀 그렇잖아.
아, 그러네. 백수네. 좀, 어, 취업. 아니, 취업 준비 한 명 있어. 아, 이직 준비 중 있다.
아 그래?
이직 준비 중.
아 이직 준비 중.
야 근데 그 나이 때는 많아.
사회. 어? 아니 거기 나오면 나오는 거는
아 아니 너무 배경이 중요하지 그래. 오우.
약간 그런.
거기 축구하는 애 브라질 축구 있던데 브라질.
아니, 그냥 괜찮아.
12년인가 살았던 승리? 근데 이름이 좀
어. 그러니까 이름이 좀, 어, 그러네.
승리여가지고.
야 이름 그러면 문제 생겨 바꿔야 되냐? 뭐 이놈이 문제 생겼다고?
<laughs> 그 맨 처음에 나온 여자 이름 지수.
어, 지수가 제일 아, 솔직히 너무 예뻐.
지수 제일 예쁘다. 어.
지수는 진짜.
약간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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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혜선 느낌 나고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런 애들이 어떻게 모쏠이냐? 거짓말이야 생각해.
아니야, 진짜.
아니야, 진짜. 걔 집순이어가지고 그래.
아니 모쏠은 야 이쁜 애들은 모쏠일 수가 없는 게 남자들이 계속 옆에서 많아서 그래.
그래, 싫다고 이제 안 하는 거지.
어?
집에
근데 약간 그런 성향이 재즈 성향인 경우도 있어.
아, 그치.
아 맞아 맞아.
자기 근데 아직
아, 찾아봐, 찾아봐, 찾아봐. 지수 찾아봐, 지수.
아
근데 자기 자아를 못 찾은 걸 수도 있어.
<laughs> 성 정체성?
음.
그런 건 평화 깨줘야 되는데.
<gasps>
근데 신기한 게 그 애기 낳잖아?
응.
바람 필 생각은 없어지더라.
그게 그거야. 원래 원래 바람 생각
존나 신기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없잖아.
<laughs>
애기 낳기 전에는 그러면은
원래 바람 생각 없잖아.
아, 애기 낳기 전에 그냥 약간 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지.
<laughs>
나이트나 이런 데서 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나 한 번도 그런 적은 없고.
아,
그래 옛날 그 결혼하고 딴 사람은 자거나 이런 적 없잖아.
어.
평화가 착실하다니까.
내가 생각보다 되게 착실하더라고.
아 그러니까 이 평화가 이렇게 좀
집에만 있는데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바람 필 일이 없는 게 집에만 있잖아.
이렇게 어. 아
진짜 어쩌다.
다시 한 번 더 헤딩.
아니야 하긴 바람도 박자가 맞아야 되는데 평화는 박자가 맞기에도 집에만 있잖아.
그러니까.
그런 게 많이 그 바람이 난대.
아, 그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경찰들 있잖아. 순찰차에서 남녀 같이 타잖아. 하루에 6시간씩 막 같이 타고 돌아다닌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 같이 붙어 있으면 어쩔 수가 없어.
어. 그러니까 건덕지가 그런 게 많이 나는 거야. 막 같이 차 타고 뭐 같이 술 간다거나 이런 거.
카풀 해주고 막
어, 그런 게 많이지. 건덕지가 있어야지. 아, 우리 회사 남자만 있던 거야.
옵사이드.
음.
옵사이드예요.
진짜
보지 못했나봐요.
그 난 그 주변에 바람 핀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 한 명 있는데 단독 해야지.
그냥 썸만 타자. <laughs> 근데 가끔씩 막 헌팅하고 이런 거는 뭐 바람 아니잖아, 그거.
<laughs> 그게?
아, 결혼 전에. 전전 여자친구, 전전 여자친구.
한창 압구정 많이 다닐 때?
야, 경원이도 그런, 야, 경원이도 없어졌겠지 그런 마인드가.
아, 네, 강남. 아니, 경원이, 그러니까 경원이가 나보다 심해.
찬스. 끝까지 또 칩니다. 끝까지 쳐요. 역시.
경원이는 그런 것보다는 약간 내 생각에는 경원이야.
어. 아, 맞아. 아, 이거 확실해. 그게 정답이야. 나는 막 그런 거 딱히 굳이 안 해도 돼.
어, 맞아.
난 그냥 이거 난 노는 그 분위기라니까. 그런 게 좋아서.
돈, 돈.
나도 평화는 어떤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냐면, 아, 야, 근데 우리 축구장에서 이거 어떻게 됐어? 그만하자.
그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막 그렇게 엄청 하지도 않았어.
근데 왜 그래 소문이?
어? 그러니까. 원래 소문은 크게 나는 거잖아.
그거를 그게 왜 그러냐면 대놓고 밝히는 건 별로 없었거든.
맞아, 맞아.
평화가 대놓고 밝히는 스타일이야.
근데 고딩치고 많이 하긴 했어, 생각해보면.
야, 고등 때 뭐 하는 사람 별로 거의 없는데 솔직히 우리 때 요즘은 안 그렇대.
그치, 그치. 고딩치고 많이 하긴 했어.
요즘 많이 하는데 우리 때는 진짜 거의 없어.
요즘 중학생들도 뭐.
응?
근데 요즘 중학생들도.
야, 요즘은 초딩도 하지.
걔네가 뭐 아냐? 아이 거짓말 좀 치지 마.
아, 요즘 초딩도 해 진짜로.
진짜야. 초딩도 해.
초5인가?
부러워?
아 그 부럽다는 게 말이 되냐? 걔네가 뭘 한다고 해.
아, 진짜 한다니까? 야, 뉴스에도 많이 나오잖아.
진짜야.
와 진짜 토 나온다.
그 미사에 청아촌가 거기가 거기서 그 임신해가지고
몇 살인데?
난리 났을 때 초등학교 그죠?
그러니까 저 친구의 선택지 머릿속에는 패스할 선택지가 없는 거지?
어.
아 보니까 그렇네.
S키를 빼고 왔어.
S 빼고 왔네 오늘.
어.
네.
어.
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맨날 그런 것 같은데.
어, 오늘 유독 더 그러지, 상대가.
저거를
아니, 근데 이런 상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혼자서 저렇게 해가지고 놀면은 <laughs>
의미 없지 않아?
아니 S를 빼고 왔어 집에서 진짜.
어, 의미가 약간 없는데. 아, 가비.
어제 못 봤어.
아이고, 터치.
아
아, 따뜻하지. 오우씨.
아이고.
군산에서 왔어? 고을이랑 유경씨?
어,
군산 갔다 왔어?
서 있다고 소리 가지고.
아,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나도 애기 보고 싶긴 하더라.
아 그래?
부모님, 근데 잠깐 안 보면 엄청 커져 있지 않냐? 난 신기하다.
어, 어,
나 조카들 와, 2주일에 한 번 보면 완전 커져 있어. 달라졌어, 완전.
아, 나 지금 우리 애기 진짜 그 또래에 비해서 슈퍼 개똥돼지거든. 진짜.
아 근데 어렸을 땐 힘들어 좋아.
아, 근데 개 귀여워.
그게 되게 귀엽기도 하지만 나중에 성장에도 도움이 돼.
어.
병아 너 어렸을 때 통통했잖아.
아, 근데 그 완전 그 유아 때는 안 통통했어.
아 아니구나.
내가 통통했을 때는 딱 초등학교 4, 5 느낌이었어.
야, 너 데리고 가면 부모님 좋아하시겠다. 고을 데리고 가면 이뻐하시겠다.
그치.
형, 형 애기들은 그거 해? 말해?
형 애기들 지금 첫째가
둘째. 둘째가 말 아니야. 아니야?
아니야, 둘째도 말 많이 못하고. 첫째도 4살 됐어. 여기 안 아, 좋아.
둘째는 몇 살인데?
첫째는
조금 느린 애들도 있고 이런가 보네.
아니?
오늘 지중해 가나?
어? 괜찮은데요?
같이 가자.
아, 나
아이.
유경 이슈? 유경 이슈?
유경 이슈. <laughs> 간만이다, 유경 이슈.
형은 아버지는 이제 지금은 쉬시냐?
어.
야,
아, 우리 아빠 이번 달에 12만 원 벌었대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맨날 용돈 드리고 있어, 100만 원씩 엄마.
근데 진짜 약간 좀 뭐 나이 드시고 집에 있는 게 힘들었을 때 않더라고.
뭐 하시는데 12만 원이야?
약간 다단계 같아.
<laughs>
교회 근데 교회 왜 가시지 않아 거의?
어, 그래 맨날 가.
아 그러면 돼. 집에만 있으면 심심하니까.
아, 다행히 내년부터 연금 나오긴 해.
어, 우리 집 연금 받고 있거든. 달달해 그게 그래도.
어. 얼마씩 받으시냐?
아빠 200, 엄마 300.
그치? 우리도 200, 200, 200 정도 나오는 거야.